안녕하세요. 5월 29일 방송 또 시작하겠습니다. 금요일장이었는데 어떻게 오늘 하루 또 매매 잘 하셨는지 모르겠네요. 금요일장 치고는 좀 무난했다. 코스피, 코스닥도 무난한 하루가 되지 않았나. 물론 오전에는 약간의 상승세가 이어지다가 오후에 또 장이 또 한번 살짝 또 빠지는 형태를 보였죠. 그러다가 다시 상승세, 마감할 때 상승세. 1분 틱이 아니라 30분 틱으로 마감할 때 다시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오늘 종목들이 그래도 대체적으로 좀 금요일장 치고는 많이 안 빠지는 장이 이루어졌습니다. 자, 또 이번 주 한 주를 뜨겁게 달구었던 SK바이오 어디 갔냐? 오늘도 역시나 7% 빠지면서 전에 종가를 좀 위로 올려놨더라면 어느 정도 괜찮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었는데 역시나 아직 그 타격을 무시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주식을 할 때 항상 게시판이나 그런 걸 너무, 너무 연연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자기만의 세워놓은 관점에 대해서 정확히 행동을 하고 실행을 해야지만 자신의 주식 매매의 성과가 조금 더 올라간다. 자꾸 다른 어떤 이유 때문에 이거는 상승할 것이다, 이거는 이런 이유 때문에 악재다, 아니다, 이건 호재다, 이런 말에 자꾸 움직이시면 또 희망 고문을 갖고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하락 중에서 가장 무섭다는 줄줄줄 흘러내리는 하락. 또 어제와 마찬가지로 오늘도 약간의 또 희망을 줬죠. 장 시작하자마자 아랫꼬리를 찍고 다시 위로 올라와서 상승. 하지만 전일 종가를 위에다가 올려내지 못하고 또 쭉쭉쭉 흘러내리는 모습. 이렇게 천천히 흘러내려 버리면 사람 참 피말리는 그런 하락이죠. 이렇게 천천히 상승할 때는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천천히 흘러내릴 때는 정말 속이 바짝바짝 타죠. 그래서 제가 그저께 말씀드린 게, 불안하고 하루하루 초조한다면 그 주식은 파는 게 맞다. 이거는 저 또한 변하지 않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어떻게 선택을 좀 잘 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 다음 만약에 월요일 장까지 빠진다고 한다면 아래 꼬리가 그래도 31,000원, 3만원대 후반대에는 못해도 30,700원, 800원대에서는 달려주고 올라와야지, 만약에 61선까지 터치를 하는 상황이 된다면 조금 다시 올라오는데 오래 걸릴 수가 있습니다. 그것도 올라오려면 이제 또 다른 호재가 필요합니다. SK바이오랜드는 매각될 때 어떤 조건에 따라 호재가 붙느냐, 아니면 지금 현재 이제 대선주들이 조금씩 시동을 걸려고 준비는 하고 있는데 어느 대선주에 엮이느냐, 아니면 지금 코로나 사태에 어떻게 잘 엮여서 반등을 해주느냐, 그 문제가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분명히 스스로의 힘으로는 쉽게 올라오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월요일 날도 대응을 잘 하셔야 되겠지만 일단 가장 좋은 모습은 31,000원 밑으로 반등을 찍고 이 종가 위로 일단 캔들을 하나 만들어 주는 거죠. 만들어 주고 횡보를 하든지 그 선에서 이평선을 좁혀가면서 횡보를 해주는 게 그나마 가장 좋은 시나리오가 되지 않을까. 하지만 말했다시피 어차피 주가는 당일 거래를 봐야 된다. 아무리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말해봤자 그날 갑자기 20%의 상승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 15% 정도의 하락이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하지만 첫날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가장 안 좋은 게 이제 31,000원대까지 하락세를 볼 수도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첫날에 바로 떨어뜨리진 않고 천천히 떨어뜨리는 모습이 좀 안 좋네요. 차라리 첫날에 한 방에 부숴버렸다면 어떻게 회복하는 모습이 좀 보일 수도 있었을지도 모르겠지만, 천천히 눌려버리면 이게 정말 안 좋은 모습인데, 일단 월요일 날도 어떻게 31,000원 위로 올릴지 잘 대처를 하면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못해도 무조건 30,000원대는 지켜야 된다. 30,000원은 30,000원 가격대는 어떻게든 지켜야 된다. 좀 잘 이제 마무리가 좀 됐으면 좋겠는데 계속 흘러내리네요. 자, 그리고 오늘 또 여지없이 빅텍은 왔다 갔다. 빅텍은 그렇게 보지 않겠습니다. 얘는 주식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아니 주식이란다. 뉴스로 움직이기 때문에 그렇게 그날 그날 단타를 하지 않는 이상 그렇게 매력적이진 않다고 봅니다. 이건. 그리고 이제 몇 가지 지금 현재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 대선 주자에 대해서 뉴스가 나오고, 그 다음에 코로나에 관련주 렘데시비르 여기에 대해서 조금씩 엮여가지고 상승을 해보자, 이런 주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천천히 도입을 시작하면서 식약처에서도 수입을 신청하고 있고, 안정성이 어느 정도는 평가가 됐다. 이제 이게 들어온 후에 어떻게 어느 회사가 먹고 들어가느냐가 중요한데, 일단 대체적으로 관련주들은 코로나 사태가 많이 진정이 될 때까지는 움직일 것 같습니다. 일단 진단키트는 좀 많이 끝난 기미가 보이고요. 그래도 만약 한번 터트려 준다면 절대 21선을 깨지 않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줄 거고, 만약에 깨게 된다면 61선까지 터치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제 진단보다는 치료제가 우선이 돼버렸죠. 진단은 이제 초기에 많이 해먹었기 때문에 치료제, 제약 바이오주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보고 있는데, 역시나 오늘 또 셀트리온 제약이 장 막판에 상승을 해주면서 아직 끝나지 않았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고점 이거 깨야 되는데 빨리 딱 치고 올라가. 이제 5일선 타고 딱 올라가야 되는데, 자, 올라가는 주식들은 보시면 5일선을 타고 가면 정말 급등주죠. 무난하게 상승세를 이어간다면 21선을 타고 올라가기 때문에 5일선 타고 올라갔다가 내려와서 중간에 11선이나 21선을 터치하고 다시 올라가는 모습을 꼭 보여줍니다. 상승하는 종목들은. 이게 어차피 차트가 선들이 후행성이지 않습니까? 치고 올라간다는 것은 어차피 위로 캔들이 형성이 된다는 뜻이기 때문에 비슷하게 알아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제약 바이오주는 저는 아직까지 좋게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조용한 주식들이 올라간다. 조용한 주식들이 거래량도 이날 갑자기 터트려 놓고 줄여놓고 천천히 올라가는 주식들, 이런 주식들이 정말 무서운 주식들이죠. 이런 게 조용히 올라가는 게, 그건 나중에 어느 정도 상승이 됐다 싶을 때 이렇게 수면 위로 올라와서 우리에게 보여주면 사람들이 또 단타를 하러 들어가겠죠. 그때 거래량이 갑자기 급격히 몰리고 그때부터는 상승세가 꺾이기 시작하는 게 이렇게 조용하게 올라가는 주식들의 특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내 주식은 언제 올라가나? 어떻게 여러분들 코로나 사태 이후 이전부터 들고 있는 주식들이 많이 회복이 됐는지는 모르겠는데, 제 주식은 아직 회복이 그렇게 좀 늦네요. 좀 더뎌. 좀 더디는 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6, 7월 달 정도면 저도 거의 회복을 하고 내 수익으로 돌아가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을 한번 가져봅니다. 뭐야? 이런 주식은 보지도 말고 증거금은 증거금은 넘겨버리고, 그 다음에 오늘 또 홍정욱 씨 주식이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관련이 많다는 knn 바로 상한가. 자, 이제부터 대선주가 움직일 시간입니다. 지금부터 뉴스에서 사람들이 한 명씩 거론이 될 때마다 분명히 상한가 내지는 그래도 급등 아니면 급등 후 급락을 하더라도 캔들이 크게 크게 움직일 겁니다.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이게 시작은 아닙니다. 이게 시작이 아닙니다. 오늘 거론됐다고 지금부터 치고 쭉쭉쭉 올라가냐, 절대 그런 모습은 보이지 않을 겁니다. 한두 번 치고 올라가다가 분명히 떨어뜨릴 겁니다. 밑으로 쭉 떨어뜨렸다가 아직까지 그래도 대선까지 기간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지금부터 치고 올라가기에는 너무 빠르다. 한번 스타트 주고 내렸다가 가장 좋은 예를 들자면 KNN으로 제가 한번 예를 들자면 지금 주가가 1600원대입니다. 가장 좋은 애는 이렇게 상승시켰을 때 2000원대로 레벨업을 시키고 2000원대에서 지루하게 계속 횡보를 시키는 거죠. 한 번씩 1900원대로 주가를 내렸다가 다시 급등시켜서 2000원대 맞추고 계속 이렇게, 만약에 여기가 2000원대라고 생각을 해 보십시오. 2000원대로 쭉 가다가 갑자기 이렇게 1800원대까지 급락을 시키는 겁니다. 그러다가 다시 2000원대까지 올려놓고 지루하게 횡보를 시키고 그 다음에 상승. 이게 아마 가장 좋은 시나리오가 아닐까 싶습니다. 하지만 보통적으로는 이렇게 주목을 일단 시켜놓고 그 다음에 다시 주가는 제자리보다는 살짝 위로 횡보를 쭉 하겠죠. 왜냐하면 아직까지는 거론될 이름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지금 홍정욱 씨 통합당에서는, 그 다음에 윤석열 총장, 이렇게 두 명이 새롭게 거론이 되고 있는데 아마 왔다 갔다 하면서 이번에 테마주가 지금 많이 엮여서 하루하루 어떤 수산주 하루, 사료주 하루, 제약주 하루 이렇게 돌아가고 있죠. 그런 것처럼 대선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안철수주 하루, 홍정욱 하루, 윤석열 하루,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할 겁니다. 거기에 패턴을 일단 단타로 패턴을 맞추고 있다가 여러분들도 분명히 한 명을 선택해야 될 시기가 옵니다. 그때 정확히 선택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지금 마음속으로 한 명은 저는 진작에 생각은 해 두었기 때문에, 물론 제가 거론을 그렇게 해도 되지만 안 해도 상관은 없지만, 일단 여러분 투자에 제가 방해가 될까봐 이 사람이 대선에 나올 수도 있고 <laughs> 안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움직임도 없고, 일단 저도 매수를 해놓은 것도 아니기 때문에 나중에 한번 제가 매수를 할 때쯤이나 그때는 한번 제가 어떤 종목을 매수했는지는 알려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정확히 아셔야 될 게, 저는 수익도 좀 나지만 손실도 많이 나는 편입니다. 그건 알아두시고, 제가 들어가는 종목들은 따라 들어오시면 후회를 할 수도 있습니다. 거의 한 85% 가까이 후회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드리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정확히 여러분의 매매 방식을 정확히 지도를 하기 위해서, 지도를 하기는 약간 거만하고, 약간 제가 방향성을 계속 여러분들이 직진을 가야 되는데 자꾸 왼쪽 오른쪽 막 이렇게 샛길로 빠지려고 하는 것을 제가 이렇게 딱 조용히 목덜미를 잡고 다시 직진으로 가십시오 하고 방향성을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 점 다소 좀 제가 말투가 이상하더라도 양해를 바랍니다. 일단 먼저 움직인 건 KNN입니다. 그 다음에 많은 주식들을 움직일 겁니다. 유승민주도 한번 움직일 거고, 안철수도 간간히 한 번씩 움직이고, 이상하게 안철수 관련주가 좀 움직임이 세죠. 써니전자, 디지털조선, 안랩 이상하게 세요. 디지털조선은 오늘도 좀 움직였네. 하여튼간 여러분들도 대선 주자를 꼭 골라놓기 바랍니다. 우리 저번 대선 때도 문재인 대통령님과 우리 박근혜 씨 이렇게 나왔을 때도 당연히 이 사람은 나올 거다 라고 하시는 분이 있지 않습니까? 되든 안 되든 일단 그런 분을 선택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되든 안 되든 출마를 해야지만 주가가 유지가 된다.
중간에 가다가 불출마 선언을 하는 순간 다시 또 나락으로 빠지기 때문에 아, 이 사람은 출마는 할 것이다. 이런 분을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게 가장 현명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남선 알루미늄. 야, 이 주식도 우와, 얘는 벌써 6,000원이 됐네요. 3,000원짜리가. 그렇게 현재 지금 사료주가 지금 탄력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탄력을 받고 있어요. 현대사료만 보더라도 벌써 고점을 한 방에 쳐 올린 다음에 그 다음 고점까지 건방지게 바라보고 있어요. 지금. 왜? 얘만 올리면 여기는 저항대가 약해서 쉽게 올릴 것 같거든. 그러니까 현대사료 얘가 지금 완전히 지금 자신감이 붙어가지고 건방지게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거래량 터치면서 여기서 갑자기 거래량이 줄어들었다? 그러면 하락 횡보를 할 확률이 높습니다. 아닌데 근데 한 이 정도의 거래량만 받쳐준다면, 이 정도의 거래량만 선만 못해도 이 정도, 그러면 계속 상승세를 어느 정도 캔들을 좀 크게 크게 움직이면서 위아래로 아직은 움직일 가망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요거 참 건방진 놈이네. 그러면 마지막 사료주 한번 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우성사료. 자, 우성사료도 마찬가지죠. 우성사료가 딱 제가 생각하는 그 타이밍이네요. 보시면 캔들이 거래량이 터졌을 때는 캔들이 크게 크게 위로 올라갈 것 같지만, 자, 거래량이 갑자기 줄어드니까 아까 현대사료보다는 당연히 밑으로 떨어졌죠. 3% 올랐지만 음봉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거래량이 줄어드니까. 거래량이 어느 정도는 유지가 돼야지만 양봉을 띄울 확률이 높다. 이런 주식들은. 일단 월요일도 현대사료 사료주가 약간 오늘 시외가를 보더라도 현대사료 사료주가 월요일도 약간의 강세를 오전에 띌 것 같고, 오후까지 강세가 이어지면 정말 많은 또 상승세가 이루어지겠지만 아마 오전 중에 거래량이 한번 폭발했다가 오후에는 줄어들지 않나 싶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테마주들이 너무 많거든. 갈게.
밀려 있어요. 지금 순번 기다리고 있어. 뒤에서 번호표 뽑고 지금, 네? 렘데시비르 요것도 지금 뒤에서 번호표 뽑고 내 차례 언제 오냐 지금, 나 지금 올라가야 되는데 내 차례가 안 오네 지금. 파미셀 막 이런 것들 지금 순번 기다리다가 상승을 못해 얘네들은. 봐봐. 어? 봐, 오늘도 7%밖에 상승을 못했어요. 순번 기다리다가. 왜? 사료주로 거래량이 나눠져 버리니까 얘네들 가야 되는데 순번 기다리다가 지금 급등도 못 시키고, 오늘같이 이렇게 뉴스 떴을 때 한 20% 이상 딱 거기다가 종가로 마무리를 지어야 되는데 밀려버렸네. 이 선을 그냥 뚫었어야 되는데 뚫지도 못하고 밀려버렸어요. 그래갖고 월요일날 만약에 다시 순번이 안 온다, 갑자기 또 빅텍 같은 거 뉴스 한 방에 올라가거나 아니면 또 대선주 어디서 튀어나와가지고 갑자기 윤석열이가 아, 대선 어떻게 뭐 그렇게 제가 국민들에게 힘이 된다면 뭐 출마를 제가 선언은 하지 않겠지만 생각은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한마디만 한다면 관련주들 또 줄줄이 또 상승. 그러면 어떻게 된다? 파미셀 이런 거 다시 묻혀버린다. 얘네들은 거래량이 안 붙으니까 올라가고 싶어도 못 올라가는 거죠. 재미가 없는데, 캔들이 막 이렇게 커 위아래로 움직여야지 재밌는데 사람들이 야, 윤 총장 지금 나간단다. 지금 렘데시비르가 문제야지. 어차피 들어올 건데 걔네들 주식은 뭐 하려 사냐. 이렇게 돼버리니까 다음 주말 동안은 좀 푹 쉬십시오. 손실을 보셨더라도 여러분들이 자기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좀 마인드 컨트롤을 해야지, 주말에도 계속 하루 종일 주식 보고 게시판 쫓아다니면서 막 글 쓰고 그래도 주가는 아무런 영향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일요일에는 좀 자기가 등산을 한다든지 낚시, 볼링, 당구, 취미생활을 하면서 다른 생각 안 들게 오늘은 요거를 하면서 좀 주말을 좀 잘 보냈다. 월요일날 또 기분 좋게 출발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면서 주식 운용에 대해서 좀 생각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한 주도 고생하셨고요. 5월달 잘 마무리 하셨을 거라 믿고 6월달 새로운 출발로 수익 많이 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